안녕하세요. 자동차 디자인 평론가 에라입니다. 아우디의 차세대 BEV 전략 컨셉트 모델들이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중 첫 번째 모델인 스카이스피어가 페블비치 콩쿠르 델레간스에서 공개됐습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행사라 그런지 캘리포니아 말리부에 있는 아우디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디자인됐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미국이기 때문에 가능한 디자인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근본 없는 창의성이랄까요? 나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헤리티지를 중시하는 유럽적 사고방식과는 좀 차이가 나는 디자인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점이 그런지 살펴보죠. 먼저 호르히 853 로드스터에서 영감을 얻은 디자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호르히는 아우디의 전신이죠. 아우디 엠블럼 4개의 타워는 4개의 회사가 합쳐진 것을 상징합니다. 그중 하나가 호르히고, 호르히는 설립자 아우구스트 호르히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호르히가 독일어로 듣다란 뜻인데 한번 망했다 다시 등록하려 했더니 이미 상표권이 등록되어 있었죠. 그래서 듣다의 라틴어 이름인 아우디로 바꾸게 되고 다른 두 개의 회사를 추가로 합병하면서 지금의 아우디가 탄생된 겁니다. 참고로 독일에서 라틴어는 우리가 한자를 쓰는 것과 역사적 환경이 비슷합니다. 당시 호르히는 8기통, 12기통 같은 럭셔리 자동차만을 생산했었고 호르히 853은 8기통을 가진 럭셔리 로드스터였죠. 지금이야 8기통이라도 엔진이 V형이라 컴팩트하지만 30년대엔 엔진이 직렬이었죠. 8개의 피스톤을 직렬로 이었으니 후드가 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커다랗고 우아한 휠 아치는 그 당시의 디자인들이 다 그랬죠. 즉, 이 모델을 가지고 디자인의 헤리티지를 따지려면 긴 후드와 휠 아치를 빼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30년대 자동차들이 모두 가지고 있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이들의 디자인 설명도 상투적이죠. 대신 스카이스피어는 가변 휠베이스라는 창의성이 돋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variable 또는 adjustable wheelbase가 처음은 아닙니다. 르노의 모르포즈 컨셉트에서 시도했었죠. 2020년에 등장한 이 컨셉트는 실내 공간을 넓혀 시트를 돌려놓기 좋게끔 한 디자인입니다. 더 이전으로 올라가 볼까요? 2002년 린스피드사에서 제작한 프레스토 컨셉트가 있습니다. 2인승에서 4인승으로의 변화를 위한 도전이었죠. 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르노의 줌이란 컨셉트도 있었습니다. 리어 휠을 세웠다 폈다 하면서 휠 베이스의 변화를 꾀했죠.
반면 아우디 스카이스피어는 autonomous냐 아니냐의 변화에 따라 휠 베이스가 변화됩니다. 변화의 폭은 250mm입니다. 짧은 사이즈일 경우를 스포츠 모드라 해서 직접 운전을 하는 매뉴얼 모드입니다. 그래도 길이는 4.94m로 길죠. 여기서 0.25m가 길어져 5.19m가 되면 Grand Touring 모드로 전환됩니다. Steering wheel은 대시보드 밑으로 수납되면서 운전석 대시보드가 앞으로 전진하죠. 그러면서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합쳐집니다. 즉, 운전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steering wheel이 사라지고 클러스터는 운전에 필요한 정보를 더 이상 보여줄 필요가 없게 됩니다. Autonomous인 Grand Touring 모드에선 클러스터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합쳐지면서 더 큰 디스플레이로 활용도를 높이는 거죠. 스포츠 모드일 경우엔 휠 베이스가 짧아지면서 클러스터는 인포테인먼트에서 떨어져 나와 본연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점이 스카이스피어만의 창의적인 디자인입니다. 근본을 내세울 게 없다면 차라리 안 내세우는 게 낫습니다. Long nose short deck의 비율, 그리고 우람한 휀더와 side outer를 설명하기 위해 굳이 호르히 853을 꺼내들 필요는 없죠. 그것 대신에 로드스터와 그랜드 투어러, manual driving과 full self driving을 서로 접목시킨 창의성만 강조하는 편이 낫습니다. 미국인이 독일어를 쓴다고 독일인이 되지 않죠. 휠 베이스를 늘리고 줄이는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선 섀시의 강도가 선행돼야 합니다. 들락날락하는 프레임 혹은 피스톤 같은 게 필요하죠. 예를 들자면 주사기처럼 겉 프레임이 있고 속 피스톤이 있어야 늘어나고 줄어들면서 강도는 유지됩니다. 스카이스피어에선 rocker panel이 그 역할을 합니다. Rocker panel이 side outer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죠. 인테리어에선 센터 콘솔과 시트 프레임을 나눠 가변 움직임에 대응합니다. 시트 프레임 파트가 센터 콘솔을 피스톤 삼아서 움직이는 거죠. 강도를 유지하면서도 variable 하기 위한 선택이고, 그렇기 때문에 시트는 그것을 둘러싸는 욕조 같은 tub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이 차의 segment가 로드스터라는 걸 설명하는 디자인이 헤드레스트에 있습니다. 헤드레스트 뒤로 double bubble streamliner가 트렁크까지 이어지죠. 이것은 로드스터를 정의하는 전통적인 표현 방식입니다. 뭐 bubble streamliner라고 하기엔 각이 져서 좀 어울리진 않긴 하지만 앞으로 다른 표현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시트 tub가 움직이기 때문에 헤드레스트도 당연히 따라 움직여야 하죠. 헤드레스트는 시트 상단에 꼽히는 게 통상적이지만 스카이스피어는 double bubble streamliner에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 재미있습니다. 휠 베이스가 길어지고 줄어들 때 헤드레스트가 피스톤처럼 streamliner 안으로 들락날락 할 것입니다. 익스테리어에선 rocker panel이 들락날락 할 것이고 인테리어에선 헤드레스트가 들락날락 하게 되는 거죠. 기능적 요소를 디자인의 비주얼 요소로 잘 환원시켰습니다. 안팎으로도 조화롭고요. 아우디의 상징은 single frame 그릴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스카이스피어에선 single frame 그릴의 표현이 신선합니다. 애널로그와 디지털의 접목이랄까요? 그릴의 조명이 꺼지면 애널로그 프레임만 남죠. 오프라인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측면의 수직 프레임이 제거된 채 상하의 물리적 프레임만 남습니다. 하지만 조명이 켜지고 디지털이 되고 온라인이 되면 싱글 프레임은 완성이 됩니다. 재밌죠? 전통과 혁신의 만남이라는 의미 부여를 할 수도 있고 애널로그와 디지털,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개념으로 확장시켜도 좋겠네요. 좀 더 완성도를 높여본다면 충분히 훌륭한 테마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테리어는 아르데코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아르데코는 호르히 853 시대와 동년배에 등장한 디자인 양식입니다. 비대칭보다는 대칭, 곡선보다는 직선을 지향하는 디자인이죠. 이것은 그 반대 양식인 아르누보에 대항해서 등장했습니다. 미국의 크라이슬러 빌딩이 꼭 빠지지 않고 거론되죠. 직선의 기하학과 대칭이 중요합니다. 스카이스피어에선 브레이크와 엑셀레이터 페달에서 아르데코 양식을 찾아볼 수 있고요. 도어 trim에도 있죠. 물론 익스테리어까지 확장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휠이죠. 반면 조명과 도어 trim으로 쓰이는 다이아몬드 패턴은 이젠 너무 흔해져서 식상해지네요. 제가 예전에 카가이 칼럼에서 전기차 패턴 디자인이라고 해서 빗살무늬 패턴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사선, 빗살무늬의 직선은 전기차 디자인에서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아르데코라고 여기기보다는 모터에 감긴 코일을 상징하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아우디의 스카이스피어에선 아르데코로까지 확장했습니다. 앞으로도 아르데코를 접목시킨 디자인 language를 추구할지는 모르겠지만 스카이스피어에서의 확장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식상한 마름모꼴은 좀 버리고 더 bold한 표현들을 마주했으면 좋겠네요. 이 차는 BB입니다. 20인치 넘는 휠이 매력적이라기보다는 정말로 낮은 패널의 높이가 매력적입니다. 휀더, side outer의 높이가 낮으면 스포티하고 자동차 디자인에서 스포티하다는 것은 곧 섹시함이기도 합니다. 섹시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내연기관이었다면 엔진 때문에 높아질 수밖에 없죠. 고로 엔진을 midship에 얹고 수평 대향으로도 바꾸고 dry sump 방식을 쓰면 충분히 낮출 수 있겠지만 비싼 비용을 지불해야죠. 반면 전기차는 너무도 쉽습니다. 크랭크축의 제약을 언제든지 벗어날 수 있으니까요. 낮고 긴 비정상적인 비례를 정상인 것처럼 내놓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기차만의 해방이고 아우디의 스카이스피어만의 매력이기도 하죠. 전기차는 또 다른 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수납 공간입니다. 옛 8기통 모델의 비율을 지향하다 보니 보닛에 공간이 많았나 봅니다. 골프백 두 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주어졌고요. 개폐 방식에도 신경을 썼네요. 멋집니다. 트렁크에도 전용으로 디자인된 보스턴백 두 개를 넣을 수 있습니다. 혹자들은 휠 베이스가 가변되는 게 무슨 큰 이점이 있냐고 할 수도 있지만 A8과 A5의 휠 베이스를 넘나드는 수치라는군요. 그랜드 투어링으로 쓸 땐 A8의 승차감이 나올 것이고 로드스터로 쓸 땐 A5의 운동 성능이 나오겠습니다. 단 두 명밖에 탈 수 없다는 게 문제가 되겠지만 럭셔리 마켓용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실용적이지 않나요? BEV는 정말로 150년 넘게 이어온 자동차 문화를 바꾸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우디의 새로운 BEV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는 컨셉트가 두 대 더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랜드 스피어와 어반 스피어입니다. 첫 모델은 오픈카이다 보니 스카이가 붙었고 그랜드는 그랜드 살론을 지칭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반은 도심형 city commuter가 되겠죠. 다음 모델들이 등장하면 그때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